저는 한때 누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불안해했고요. 누군가 칭찬해줄 때만 자존감이 살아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보통 이런 사람을 인정 중독에 빠졌다고 하잖아요. 혹시 여러분 중에 현재 그런 고민을 갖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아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뇌를 깊이 공부해보면 인정 중독은 성격 문제가 아니라 전두엽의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뇌의 메커니즘을 공부하시면 인정 중독에서 자유로워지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인정 중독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성격이 예민해서 그래. 어릴 때 부모가 나를 칭찬해주지 않아서 그래. 그 말도 일리는 있지만 더 근본적인 원인은 뇌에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부위를 얘기하면 바로 전두엽입니다. 전두엽은 뇌의 씨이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세 가지 역할을 해요. 내가 누구인지, 나의 정체성을 정리해줍니다. 감정과 충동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타인의 말에 휘둘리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런데 이러한 역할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약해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일단 나 스스로를 평가할 기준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타인의 평가를 통해서 정체성을 찾으려고 하게 됩니다. 전두엽이 건강하게 작동하면 두 가지 지능이 함께 발달합니다. 자기이해 지능과 대인관계 지능입니다. 먼저 자기이해 지능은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정체성을 만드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왜 이런 감정을 느낄까? 나는 어떤 사람일까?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답할 수 있다면 자기이해 지능이 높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대인관계 지능은 상대의 감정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저 사람은 왜 저런 말을 했을까? 저 사람은 왜 저런 표정을 하고 있을까? 이런 질문에 상대의 의도를 왜곡하지 않고 제대로 분별할 수 있다면 대인관계 지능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 두 지능은 전두엽에서 처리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전두엽 기능이 저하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감정조차도 파악이 어려워지게 돼요. 그리고 타인의 행동을 거절 또는 무시로 과잉 해석하게 됩니다. 결국 타인의 인정 없이는 존재 자체, 정체성이 불안해지게 되는 거예요. 결국 인정 욕구는 감정이 아니라 전두엽의 인지 오류에서 시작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인정 중독의 뇌 기반 악순환을 설명해 볼게요. 우선 전두엽의 기능이 저하되면 자기이해 지능도 약화됩니다. 나는 나를 모르겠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것은 대인관계 지능에 오류를 생기게 만듭니다. 타인의 말에 과민하게 반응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것은 인정 욕구가 폭발하게 합니다. 칭찬이 없으면 불안해지고 남과 비교하고 자책하게 만들어요.
결국 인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과하게 하게 되는데 이때 번아웃이 오거나 자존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극도의 스트레스와 낮은 자존감은 다시 전두엽 기능을 저하시키게 돼요. 이게 인정 중독의 악순환이에요. 이 악순환을 끊으려면 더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는 게 아니라 전두엽의 회복, 그리고 자기인식 훈련이 필요합니다. 인정 중독을 멈출 수 있는 실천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감정을 언어화하는 겁니다. 이 작업은 자기의 지능을 회복시킬 수 있어요. 언어화하는 훈련법은 예를 들어 볼게요. 오늘의 감정에 이름을 한번 붙여보세요. 나는 지금 기쁨, 짜증, 불안, 지루함, 우울함, 초조함, 고마움 그런 감정 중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지? 오늘의 감정을 불안하고 초조함으로 선택하셨다면 다시 그 감정의 원인을 적어보는 거예요. 왜 그런 감정을 느꼈을까? 열심히 노력한 나보다 노력하지 않은 친구가 더 잘하는 것처럼 보여서 내가 하찮고 쓸모없게 느껴졌어. 그럼 이때 나에게 해주는 인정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결과물 자체가 아니라 열심히 노력하는 과정에서 나는 충분히 만족스러움을 느꼈어. 이 노력이 쌓여서 또 다른 결과물을 만들어낼 거야. 이렇게 말해주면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이 훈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세 가지 있습니다. 먼저 전두엽을 자극하게 돼요. 감정을 언어화하고 논리로 연결하는 과정에서 전두엽은 활성화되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이 훈련은 자기의 지능을 향상시켜요. 외부 평가보다는 스스로 내 감정을 해석하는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인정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타인 인정이 아니라 내가 나를 인정하는 경험, 그걸 매일 체화하게 되는 거예요. 이 작업은 하루에 삼 분도 안 걸려요. 매일 일주일만 해보세요. 반복되는 감정 패턴과 내 반응의 습관이 보이실 거예요. 전두엽은 결국 반복적 루틴과 자율적 판단에 의해서 회복돼요. 칭찬 중독을 벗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더 많은 칭찬이 아니에요. 바로 내가 정한 기준, 내가 정한 것을 해내고 얻는 그 성취감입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인정받고 싶습니다. 인정 욕구가 모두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중독이 될 때 우리는 가장 소중한 것을 잃게 됩니다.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입니다. 자기의 지능과 대인관계 지능은 어느 정도는 타고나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능들은 훈련될 수 있는 지능입니다. 전두엽을 훈련시킬 수 있는 이 작은 실천법, 하루에 삼 분이면 됩니다. 당신이 오늘 하루 자신에게 줄 수 있는 작은 인정, 그것이 최고의 해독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스스로를 다시 정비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만의 인정 중독 탈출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언제 인정해 주셨나요? 혹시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면 딱 삼 분만 시간을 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를 인정해주세요. 너무 좋잖아요.
기존의 길이 아닌 남들과 좀 다른 길을 선택할 때도 이 길이 아니어도 다른 방안들이 엄청 많구나라는 그런 걸 있었을 때 그런 걸 많이 느껴서 좀 더 안정감이나 평온함이 생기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자기 이해를 꼽았는데요. 남들이 좋아 보이는 걸 선택하기보다 그냥 내가 좋은 거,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 하고 싶은데, 근데 제가 어떤 취향이고 어떤 걸 옳다고 생각하는지를 알아야 사람들한테 얘기를 할 수 있고 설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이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균형인데, 일에 너무 몰두를 하다 보면 뭐 친구 관계나 가족 관계, 그다음 주변 인간관계들이 신경을 많이 못 쓴다는 걸 느꼈는데, 근데 저는 원래 일에 성취감이 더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의 성취감은 엄청 많이 맛봤지만 인간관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걸 나중에 발견했을 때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중요시하는구나.
뇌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 자기 이해, 자기 발견은 너무나 중요한 뇌의 부분이에요. 그래서 나를 위한 시간과 공간이 꼭 필요해.
음.
이런 것들을 계속 딱 분장하면 모든 게 시스템화돼야 돼.
음, 음, 음,
그러면 내 머릿속에서 불안감이 사라져.
음. 한동안 너무 뭔가 보여주겠다라는 그 악바리 하나로만 살았어서 나중에는 이제 그 악바리가 사라지니까 공허해지더라고요. 뭔가 남들한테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만 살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이제 생각을 조금 바꾸고 있는 것 같은 시기인 것 같아요.
음. 스티브 잡스가 회고했을 때 자기의 젊었던 시절에 그 수많은 반대와 무시와 경멸과 <laughs> 근데 그게 얼마나 멋진 재료예요.
네, 맞아요. 네.
음.